네, 오늘 시편 스물한 번째 시간입니다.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편은 다윗이 사회의 불의를 보고 역겨워하며 탄식하는 시입니다. 자, 그 불의는 힘 있는 통치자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일이라서 보통 일반 사람들이 손댈 수가 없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심판하실 것과 또 악을 행하고 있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고 계시는가에 초점을 두고 지은 시입니다. 자, 다윗이 부푼 마음을 가지고 이제 사울에게 스카웃이 되어서 미국으로 치면 이제 백악관에 입성을 합니다. 시골에서 양치던 소년이 이 나라를 움직이는 궁에 가서 수많은 엘리트들과 함께 생활을 하고 일한다는 것에 어린 다윗이 얼마나 흥분을 하고 자랑스러워했겠습니까? 사람들도 너무 좋아 보이고 또 나를 뽑아준 다윗 왕도 키 크고 너무 멋져 보이고 하나하나 다 좋아 보였을 것입니다. 모든 백성들이 부러워하는 선망의 자리 입성을 해봤지만 정작 현실은 이 썩은 생선같이 이 냄새가 났다는 거예요. 이 지도층들이 백성들의 생활고나 이런 바람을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자기 자리를 지키고 사울에게 잘 보여서 이제 승진하려고 하고 정의와는 전혀 거리가 먼 이 타락과 불의와 불신의 삶을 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결국 다윗은 왕궁에서 쫓겨나게 되죠. 다윗이 인생의 어두운 면, 이 세상의 부조리한 면을 경험하고 나니까 이제 세상을 보는 눈, 인생을 보는 눈이 달라집니다. 옛날에는 세상이 그냥 아름답고 또 풀밭에만 누워 있어도 하, 부족함이 없다, 뭐 그렇게 고백을 했는데 사회의 부조리를 경험하고 나니까 이제 다윗 입에서도 이제 막 험한 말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이 불의한 정치 세계를 경험한 다윗의 깨달음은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날 때부터 악한 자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아직도 너희가 중심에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남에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아멘. 자, 여기서 너희는 일 절의 통치자들을 말합니다. 지도자들.
이 사울 왕과 측근들이 되겠죠. 어, 그들이 이 다윗이 생각하는 뭐 품이 넓고 뭐 백성들을 생각하는 그런 통치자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위정자들이 아니었어요. 자기 이익을 위해서 악을 행하고 폭력도 일삼고 막 그러는 겁니다. 다윗은 이런 사람들이 변할 줄 알았, 변할 줄 알았습니다. 자신의 결백함도 또 인정해주고 또 그들의 잘못도 깨달아서 나중에는 사회가 다시 좋아지고 나라를 위해 다시 일을 할 수 있을 줄 그렇게 알았어요. 그런데 사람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삼 절에 뭐라고 합니까? 태어날 때부터 악한 사람이 있다는 겁니다. 다윗이 보니까 옛날에는 그래 안 봤는데, 야, 진짜 저 사람은 날 때부터 악한 사람인 것 같다. 그런 사람이 다윗 눈에 보인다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것도 너무 자연스럽고 애초부터 불순한 생각으로 정치를 시작한 겁니다. 자, 어른들 말씀에 사람은 고쳐 쓰지 못한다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새 옷을 갈아입지 않은 한 사람은 자신의 기질이나 천성을 고치기가 쉽지 않다라는 얘기겠죠. 다윗이 그걸 느낀 겁니다. 야, 저 사람은 안 바뀌는구나. 태어날 때부터 그냥 곁길로 가는구나. 깨달은 거예요. 이걸 깨달은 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걸 빨리 깨달아야 사람에 대해서 기대를 하지 않고 실망을 하지 않습니다. 본인이 상처를 덜 받는다는 거예요. 사람을 기대하지 않고 하나님을 기대하게 된다는 거죠. 자, 왜냐하면 앞으로 다윗이 왕이 되려면 수많은 사람들의 오해를 받고 또 인사를 결정을 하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이런 인간의 속성, 사람의 됨됨이를 파악하지 못하면 본인도 힘들고 또 백성들도 그만큼 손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미리 다윗에게 이런 억울함과 부조리함을 경험시키시는 겁니다. 아무튼 다윗은 세상이 장밋빛만이 아니라 날 때부터 악한 길로만 가려는 사람이 있구나라는 큰 깨달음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악인은 누구나 싫어한다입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입니다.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서. 아멘. 자, 악인은 누구나 싫어합니다. 지금 그가 가지고 있는 힘이나 권세가 무서워서 어쩔 수 없이 가만히 있는 것이지 악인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지금 다윗도 사울 왕의 미움을 사고 억울하게 쫓겨나오게 됐지만 뭐 힘이 없으니까 뭐라고 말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육 절부터 구 절까지 다윗이 일곱 가지 저주, 이 칠 대 저주를 퍼붓습니다.
자, 첫 번째가 이를 꺾어달라, 이를 부서뜨려달라. 두 번째가 어금니를 부수어달라. 세 번째는 물처럼 사라지게 해달라. 네 번째는 겨누는 화살같이 겨, 겨누는 살이 화살이 꺾인 같이 그렇게 꺾어달라. 다섯 번째는 기어다니는 동안에 녹아 없어지는 달팽이 같이 되게 해달라. 여섯 번째는 낙태아처럼 되게 해달라. 일곱 번째는 가마 밑에 닿았다가 회오리 바람에 불려가는 이 나무 가시덤불 같이 되게 해달라. 뭐 이렇게 완전수인 칠을 사용해가지고 일곱 가지의 철저한 저주를 퍼붓습니다. 야, 이 사람이 시편 이십삼 편을 쓰고 주옥 같은 아름다운 시, 시를 쓴 시인이 맞나 싶을 정도로 잔인하고 악한 저주를 합니다. 다윗이 워낙 억울한 일을 당하고 세상살이에 시달리다 보니까 입이 이렇게 거칠어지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참 마음이 아프죠. 그렇게 순수하고 순정남이었던 다윗이 입이 이렇게 거칠어진 걸 보면 참 고달팠구나, 어, 참 마음이 아픕니다. 아, 그런데 사실은 다윗은 그나마 약합니다. 다윗은 자신만 그렇게 억울한 일을 당하고 부조리한 사회의 피해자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광야 생활을 하다 보니까 다윗과 같이 억울한 사람, 다윗과 같이 힘든 사람이 사백오십 명이나 되는 거예요. 기록 안 된 사람까지 따지면 더 많았겠죠. 이 다윗이 하는 욕은 욕도 아닌 겁니다. 이 다윗이 거기서 위로를 얻고 어, 사람을 더욱 깊이 있게 이해하는 눈이 길러지게 됩니다. 이것이 다윗의 이 큰 깨달음이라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세 번째 메시지는 의인에게 갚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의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갚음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아멘. 자, 여기 표현도 조금 센데 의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는다는 말은 진짜 악인을 죽여가지고 그 피에 발을 씻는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악인을 완전히 이겼다라는 비유로 보는 것이 보다 적절합니다. 악인이 아무리 몰래 악을 행하고 비밀스럽게 행동을 해도 그 악은 드러나게 되어 있고 적절한 보응을 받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어, 저는 역사를 그 좋아하기 때문에 이 역사 다큐멘터리를 종종 봅니다. 역사 다큐멘터리를 보면서 제일 신기했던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요, 뭐 박정희 시대 때 뭐 김재규가 어떻고 차지철이 어떻고 그 뭐 비밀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당시에는 비밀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다 아는 거예요. 아, 너무 신, 신기한 겁니다.
뭐 전두환 시절에도 자기 부하를 뭐 어떻게 대하고 무슨 비밀 사건이 있었고 요거를 다 아는 거예요. 분명히 그 시대 때는 그게 기밀이고 비밀인데 이, 이 시간이 지났다고 해서 그걸 다 알게 되고 드라마로 다 재구성이 되는 겁니다. 그게 너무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보안이 철, 철저했을 텐데 그걸 어떻게 세월이 흘렀다고 그 사건이 있었던 일을 다 알 수 있는지 재구성할 수 있는지 참 신기했습니다. 나라의 일도 이렇게 비밀이 없고 다 알게 되는데 뭐 일반 백성들이 행하는 선이나 악도 관심이 없을 뿐이지 얼마든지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물며 만물을 하나하나 다 보고 계신 하나님께서 의인의 억울함과 선행을 모를 리가 없다는 거예요. 본문 십 절과 십일 절도 그 내용입니다. 의인이 감사를, 의인의 감사를 기록하는데 악인의 행동을 하나님 다 알고 계셨고 악인을 향한 하나님의 진멸이 의인에게는 기쁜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보복 심리가 아닙니다. 악이 제거되어서 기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일이 지금 벌어질 것이 아니고 그렇게 할 것이라고 지금은 내가 억울하고 지금은 내가 쫓겨다녀요. 지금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런데 그렇게 할 것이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의인은 악인들에게 완전히 승리하고 그의 억울함은 갚아주신다는 그 믿음으로 다윗이 시를 마무리합니다. 항상 다윗이 마무리는 이제 좋게 하죠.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시편 오십팔 편의 내용처럼 실제로 나중에 보니까 다윗이 생각하던 악인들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되고 다윗에게는 하나님께서 넘치게 갚아주시고 회복시켜 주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종종 믿음의 어른들이 교회에서 끝까지 충성을 하고 또 믿음대로 산 가정, 가정들이 복을 받을 때 이런 말씀하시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아유, 결국은 채워주시네. 하나님이 갚아주셨네. 뭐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선행과 또 충성과 인내를 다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처럼 때가 되면 세우시고 높여주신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고 항상 다윗과 같이 감사로 매듭짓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다윗이